파랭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아까 날씨를 보니까 다음 주부터는 기온이 완전 뚝 떨어지더라고요. 이제 겨울을 정말 코앞에 두고 있다 보니까 요즘 가장 고민이 되는 게 아우터일 것 같아서 이 스트레이트 체형인 제가 이번 겨울을 대비하며 준비한 총 8가지의 아우터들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품들도 저의 취향이 물씬 느껴지는 퀄리티도 좋고 또 따스운 아이템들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리즈의 Diana 울자켓 melange 그레이 컬러입니다. 여기는 제가 인스타에서 팔로우하고 있는 이 소담님의 브랜드인데요. 살짝 밝은 이런 melange 그레이 색감인데 자켓이기 때문에 우리 스트레이트 체형인 분들한테도 이런 모던한 느낌의 자켓들이 잘 어울리잖아요. 실제로 받아보니까 이 색감도 너무 제 취향이고 이 직선적인 느낌이 역시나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제 곧 겨울이라서 이 정도면 너무 춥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잖아요. 근데 제가 다른 코트 입었을 때만큼 요거 입었을 때 그렇게 몸에서 땀이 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카라가 있잖아요. 우리는 좀 카라가 달려있는 게 좋고 이게 너무 좁으면 좁을수록 좀 별로예요. 저희는 카라가 조금 시원하게 빠져줘야 이 넥라인이 답답하지 않기 때문에 이 카라의 두께도 잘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핏 자체는 오버사이즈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 슬림한 느낌을 주진 않지만 겨울에 이너들을 좀 도톰하게 입어도 여유롭게 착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초겨울 지나서 조금 많이 추워질 때도 이너를 좀 탄탄하게 입어주고 같이 매치해주시면 충분히 활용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이런 여유로운 핏의 아우터를 입어줄 때는 웬만하면 바지는 최대한 붙으면서 이렇게 밑에는 또 퍼지는 부츠컷이나 아니면 뭐 일자 핏 혹은 이제 미니 기장의 하의를 같이 매치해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뒤쪽 하단에 이렇게 트임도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양쪽에 포켓도 들어가 있어요. 단추 이렇게 one button으로 3개가 들어가 있고요. 단추가 이렇게 베이지빛이어가지고 저는 이거 입었을 때 어그랑 같이 신어줬는데 되게 톤이 잘 맞는 느낌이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딱 지금 입기가 너무 좋아서 저는 요즘 외출할 때 굉장히 자주 꺼내 입고 있어요. 다음은 틸아이다이의 울 부클 칼라리스 자켓입니다. 전 이렇게 자켓과 또 미니스커트 이 셋업으로 같이 구매를 해본 제품인데 이렇게 hairy하고 좀 도톰한 울 부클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 셋업 하나만 입어줘도 굉장히 따뜻하게 입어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다른 겨울 이런 느낌의 자켓이랑 또 비교를 해봤을 때 두께감이 엄청 두껍진 않아요. 제가 너무 두꺼우면 또 안 어울리는 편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부피감이 너무 커지면 안 어울리거든요.
두께가 많이 두껍지 않아서 만족스러웠고요. 이런 고급스러운 배색 버튼이 있기 때문에 유니크하면서도 좀 클래식한 느낌도 주더라고요. 실제로 봤을 때는 완전 화이트 느낌은 아니고 살짝 그런 크림 아이보리 정도의 색감이고요. 뭐 격쿨 이런 분들은 좀 색이 동동 떠보일 수 있을 것 같고 좀 미색이 잘 어울리는 라이트 톤인 분들이나 아니면 뉴트럴 톤 이런 분들한테 훨씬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색감인 것 같아요. 우리 스트레이트 체형이라면 넥라인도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라운드, 그냥 기본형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넥라인을 입었을 때는 단추를 풀어서 살짝 이너에 대비되는 컬러를 넣어주면 답답하지 않게 연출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느낌의 자켓류 중에서도 좀 길이감이 길게 떨어지는 제품들도 있거든요. 좀 애매하게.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크롭으로 떨어지는 그런 깔끔한 기장감이어서 더 답답하지 않은 간결한 느낌을 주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서 전체적인 좀 통일감을 줬지만 그냥 자켓만 단독으로 이제 뭐 데님 팬츠나 아니면 슬랙스 이런 거랑 같이 매치해주시기에도 좋아서 되게 활용도까지 좋더라고요. 다음은 르바의 hairy 알파카 blended 클래식 코트입니다. 제가 시즌마다 이 르바 제품들을 몇 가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도 제가 먼저 요청을 드려서 받아본 코트고요. 실제로 받아보니까 뭐 핏이며 되게 멋스러움이 되게 흘러넘치는 그런 아우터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키가 있기도 하고 워낙에 이런 각 잡힌 코트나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리는 편이기 때문에 패딩보다 잘 어울리겠다 싶었는데 소재감도 이렇게 살짝 hairy한 느낌에다가 색감도 저는 원래 여쿨라라서 이런 색감이 가장 베스트인데 지금 좀 반대되는 색감이잖아요. 어쨌든 이 가을의 계절감이 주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어두워 보이는 느낌 없이 좀 차분하지만 지적인 느낌도 줄 수 있는 그런 오묘한 색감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소재가 울이랑 알파카가 블렌딩된 소재이기 때문에 그냥 딱 느낌 오시죠? 엄청 따뜻하고요. 저는 한겨울까지도 이너 짱짱하게 해서 활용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어깨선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는 또 어깨도 좁은 편이기도 하고 우리 스트레이트 체형은 레글런 형태가 안 어울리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선에 좀 떨어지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셨을 때 몸에 그 둥근 느낌을 좀 보완을 해줄 수가 있단 말이죠. 이제 또 어깨가 파워 숄더가 되지 않으면서도 어깨가 딱 생기니까 얼굴도 좀 작아 보이고 그런 멋스러운 느낌으로 완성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것도 카라가 이렇게 넓게 빠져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좀 좁아질수록 되게 좀 옹졸해 보이고 좀 머리도 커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거는 그 밸런스가 너무 좋고 저는 원래도 one button보다는 더블 버튼 좀 좋아하긴 했었거든요. 특히 예전에는. 근데 이런 느낌 좀 오랜만에 소장을 해봐가지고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 됐습니다. 뒷면 밑단에는 이렇게 가운데가 트여 있어서 움직일 때도 불편하지 않게 활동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안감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왼쪽 안감에 이렇게 포켓도 되어 있어서 역시나 르바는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다는 거. 다음은 르닐의 몬타나 자켓 블랙 컬러입니다. 제가 이번 아우터 추천 영상을 준비하면서 또 열심히 서치를 해보다가 처음 알게 된 브랜드가 이 르닐이라는 곳인데요. 사실 이것도 제가 좀 핸드메이드 자켓이랑 고민을 하다가 이걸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아이템은 여기 어깨 라인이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좀 둥글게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원래 핸드메이드 코트를 굉장히 좋아했어서 둥근 느낌으로 떨어지는 어깨는 좀 귀여운 느낌도 줄 수 있고 그건 또 좀 크롭한 자켓 느낌이면 되게 예쁘거든요. 어떤 걸 선택할까 고민을 하다가 좀 깔끔하게 좀 입을 법한 그런 느낌으로 선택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걸로 선택했고, 이거는 핏 자체도 여유 있는 느낌이 아니라 딱 정핏 느낌이에요. 클래식하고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 그렇기 때문에 뭔가 절대 좀 실패 없을 만한 딱 내 몸에 잘 맞는 그런 자켓을 찾는 분들께 이 제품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블랙 컬러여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카라도 있고요. 아웃 포켓도 플랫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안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는 버튼을 잠궜을 때 앞에서 보이지 않게 히든 버튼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되게 깔끔하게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안쪽에 주머니 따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면 밑단 아래가 이렇게 트여 있어가지고 이것도 입었을 때 너무 이렇게 갇혀있는 느낌 없이 저는 이렇게 트여있는 게 딱 좋더라고요. 좀 데일리한 느낌으로 입어주고 싶은데 너무 심심하게는 입기 싫다 하는 분들은 저처럼 이런 체크 패턴이 들어간 뭐 미니스커트나 이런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랑 같이 매치해줘도 이 자켓 자체가 좀 중화를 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조합을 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르닐의 펄스 스웨이드 자켓 카멜 컬러입니다. 사실 제가 이 르닐에서 제품들을 봤을 때 가장 먼저 제 눈을 사로잡은 아이템은 바로 이 제품이었어요. 특히 이번 시즌에 이 스웨이드 소재를 활용한 아우터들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 그중에서도 저는 자켓류도 이번에 막 보여드리고 했었지만 좀 코트 같은 느낌인데 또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데일리한 느낌을 많이 찾아다녔거든요. 근데 이게 딱 그 멋스러운 딱 천연 소가죽을 사용하면서도 기장이어서 좋았던 게 좀 더 길어졌으면 사실 보는 사람도 좀 무거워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활동하기에도 어려움이 많을 텐데 무게가 있어도 좀 활동하기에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이게 그냥 직접 들었을 때보다는 입었을 때는 훨씬 가볍게 느껴지기 때문에 무게감이 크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색감 자체도 베이지빛인데 조금 밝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그 전체적인 느낌도 화사한 느낌도 있으면서도 저한테도 되게 잘 받는 그런 색감이었고요. 안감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벨트가 있거든요. 단추를 다 푼 상태에서 가볍게만 묶어줘도 또 다른 느낌의 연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툭 가볍게 묶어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무것도 없는 제품도 있을 테고 하지만 저는 이 벨트 하나가 있는 게 되게 되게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고요. 그냥 실제로 받아보면 진짜 고급스러워요. 이게 바람을 꽤나 잘 막아줘서 아직은 많이 못 입었는데 아마 다음 주부터는 정말 열심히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으음키임의 하이넥 라글랑 울코트 베이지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작년 아우터 하울에서 먼저 보여드렸던 제품인데요. 일단 저의 체형의 보완을 굉장히 많이 해주는 그런 장점들이 많아요. 그냥 보면은 이렇게 넥라인도 올라오는 것 같고 뭐가 이런 장점을 보여준다는 거지 싶잖아요. 이렇게 다 잠궜을 때는 하이넥으로 연출이 되기 때문에 그 밖에서 이동할 때는 너무 춥잖아요, 겨울에. 그래서 그때는 목을 막아주면서 이렇게 좀 따뜻하게 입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날씨가 오늘은 좀 괜찮다 혹은 뭐 실내에서 아우터를 입고 있는데 이렇게 너무 답답하게 연출하긴 싫다 할 때는 이거를 접어가지고 넓게 카라 느낌으로 변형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이 브이넥으로 넥라인이 훤하게 보이기 때문에 또 답답하지 않게 연출을 해줄 수가 있고요. 이 제품도 울 100%이기 때문에 가벼운데 정말 따뜻해요. 가장 큰 장점은 이게 허리 라인이 잡혀 있어요. 분명 아우터까지 입었는데도 몸이 굉장히 슬림해 보이고요. 그리고 보이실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이 스트라이프 조직의 패브릭을 사용했거든요. 가까이서 봤을 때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기장감도 길게 떨어지는 편이라서 제 키 기준인 한 170 정도 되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기 좋을 만한 그런 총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소매 라인이 굉장히 매력적인데 입었을 때 살짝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이 쉐입 자체가 그냥 이 형태랑 너무 조화롭고 멋스럽고 뭔가 너무 뻔하지 않은 그런 쉐입이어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한 해를 입어보면서 정말 추천드리기에 너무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한 이런 입증된 아이템이기 때문에 아마 구매를 해보시면 정말 후회 없으실 것 같고요. 아까 블랙 컬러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나는 베이지보다는 좀 블랙이 좋다 하는 분들은 블랙으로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미쏘의 스텐카라 무스탕 브라운 컬러입니다. 제가 믿고 보는 연우님 영상을 보다가 되게 관심이 갔던 아이템인데 또 지그재그에서 되게 할인을 하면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게 원래 정가가 10만 원 초반대거든요. 근데 그때 쿠폰을 써서 거의 8만 원대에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일단 이 가격대에 이 색감부터 좀 정말 감동적이었는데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되게 고동색 느낌이면서 초콜릿 같은 브라운 그런 색감이거든요. 이게 되게 좋았던 게 일단 사이즈가 세 가지나 나옵니다. 프리 사이즈 혹은 1, 2 사이즈로만 구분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무려 세 가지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좀 체구가 작은 분들 혹은 큰 분들도 본인에게 잘 맞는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고요. 소재는 이렇게 겉면이 스웨이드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은 에코 양털로 되어 있습니다. 스웨이드 느낌도 진짜 오히려 가짜가 낫겠는데 싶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이게 세미 오버핏이에요. 너무 크게 나오지 않았고 여유로운 이너를 입고도 입을 수 있으면서도 많이 부해 보이지 않은 좀 단점을 최소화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건 어깨 라인도 잡혀 있고요. 전체적인 느낌이 그래도 좀 탄탄한 느낌이 들잖아요. 소재는 부드럽고 하지만 그래서 옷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 없이 형태가 좀 잡혀있는 이 깔끔한 쉐입이 너무 예쁘고 또 좋은 점이 이렇게 이것도 하이넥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 다만 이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도 들리시나요? 이 짤랑거리는 소리가 참 이 고급스러움을 다시 다운시켜주는 느낌이 좀 있는데 그것만 제외하면은 좀 전체적인 느낌은 정말 아쉽지가 않다. 이 가격대에 말 안 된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이게 주머니에 손을 넣어봤거든요. 이렇게 손가락에도 나옵니다. 이게 이 제품만 아마 그런 거겠지 싶긴 한데 이런 퀄리티에서는 역시나 좀 아쉬울 수밖에 없더라고요. 워낙 가격대에 비해서 퀄리티가 너무 좋고 소재나 이런 무게, 전체적인 느낌에서는 정말 별 5개에 4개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무스탕 제품 찾고 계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온앤온의 round neck crop handmade 울자켓 라이트 옐로우 컬러입니다. 거의 유일하게 칼라리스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어깨 라인도 레글런으로 떨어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사실상 조금 단점을 부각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가 또 이런 느낌을 기존에는 굉장히 좋아했어요. 이 스트레이트 체형 진단 받기 전에 이렇게 좀 뭔가 둥글게 떨어지는 느낌이 뭔가 저를 좀 작아 보이게 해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온앤온 신상 중에 너무너무 제 취향인 게 있어서 이렇게 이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 제가 또 봄라이트에 걸쳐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색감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되게 따뜻한 울 혼방 소재 사용하면서 되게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이 너무 좋아요. 소재감이나 뭐 이런 봉제 라인 이런 게 정말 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이게 또 안쪽이 은근히 여유가 많아요. 그래서 안쪽에 두꺼운 옷을 입고 걸쳐줬을 때도 이게 꽉 끼는 느낌 없이 되게 여유롭게 착용을 해주기가 좋더라고요. 보통 저는 이런 칼라리스 아우터를 매치할 때는 이너를 이제 겨울에는 워낙 춥다 보니까 그 폴라 올라오는 뭐 티셔츠나 니트 같은 거를 같이 매치해주고 답답한 목을 이렇게 액세서리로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necklace랑 같이 연출을 해주시고 아우터 자체는 다 잠그지 마시고 풀어주시는 게 더 낫습니다. 최대한 안쪽에 입은 이너가 보일 수 있도록 살짝 이렇게 풀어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중요한 자리에 갈 때 단정한 느낌을 이렇게 내고 싶다 할 때 그럴 때 매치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개인적으로 그냥 슬랙스 위에다가 딱 이렇게 걸쳐가지고 출근할 때 입어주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올 겨울을 대비해서 제가 준비한 겨울 아우터 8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짧은 기장부터 롱 기장, 그리고 얇은 두께부터 도톰한 느낌까지 다양하게 한번 또 준비를 해봤는데 정말 아쉬운 제품 없이 다 너무 퀄리티 좋고 괜찮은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또 궁금한 점 있다면 저에게 질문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